청수사는 교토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명소 중 하나이며 오토와 산기슭에 자리한 사원으로 8세기에 오토와 폭포를 발견한 엔친 대사가 이곳에 관음상을 모신 것이 이곳에 절이 생긴 시초라 합니다. 인왕문입니다. 에도시대 초기에 재건된 3층 탑입니다. 국보로 지정된 청수사 본당입니다. 앞으로 크게 뻗은 예불 공간이자 전통 예능을 공연하는 공간인 무대와 뒤편으로 엄청난 규모의 내실에 33년 만에 한 번만 공개한다는 본존 천수관음 입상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연인과 영원한 사랑을 기원하는 지주신사입니다. 신불습합의 일본에서는 흔한 현상입니다. 아미타당의 관음보살상입니다. 오쿠노인에서 바라본 본당의 모습과 교토시가지입니다. 고야스노토 자안탑입니다. 이 사찰 이름의 유래가 된 오토와 폭포입니다. 세 줄기의 물이 각각 학문, 장수, 연애를 상징한다 합니다.